안녕하십니까, 압구정지기입니다. 압구정 현대아파트 신고가 소식입니다. 이번에 거래가 체결된 해당 아파트는 압구정 특별 2구역이죠. 신현대아파트 61평형이고요. 이번에 65억 원의 거래가 체결되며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. 해당 평형 같은 경우는 올 초 1월 달에 57억 5천만 원의 거래가 체결이 됐었는데요. 약 9개월 만에 7억 5천만 원이 상승을 한 금액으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압구정 특별 6구역이죠. 한양아파트 8차 69평형이 72억 원의 거래가 체결되며 신고가를 다시 한번 갱신을 했습니다. 그 해당 평형 같은 경우는 지난 7월 달에 66억 원의 거래가 됐었고요. 불과 3개월이 안 된 시간에 6억 원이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또 신고가를 갱신을 했습니다. 둘 다 각 단지에서 가장 큰 대형 평형대인데요. 요즘 똘똘한 한 채 현상이 심화되면서 각 지역에서도 대표할 만한 대형 단지로 매수세가 더 집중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외 30평형대부터 60평형대까지 매수 의사가 타진 중인 매물이 다수 있는데요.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호가 차이가 1, 2억 안팎으로 줄어들고 있어서 조만간 거래가 몇 건 더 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. 압구정동 아파트 같은 경우 올 초에 조합 설립이 되어서 조합원 지위 양도가 까다롭고요. 또 토지거래 허가까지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거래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직전 거래가보다 수억 원이 오른 금액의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거래가 속속 체결이 되고 있어서 본격적인 성수기인 하반기에 접어들면은 거래가 좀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에 따라 압구정동 현대아파트도 가격이 한 차례 더 상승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. 압구정동 진입을 준비하는 대기수요자 입장에서는 지금부터라도 매수에 적극 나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럼 저는 발빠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